아, 뭔 소리야.
야, 이 씨발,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들 그거야.
우리나라 이거 다이아 일만 치도 못해.
아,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들 그 챌린저 칠백 점, 엠엠알 칠백 점인데 잘못 데리고 왔다. <laughs> 내가 봤을 때 엠엠알 칠백 점, 엠엠알 팔백 점이야 내가 봤을 때. 정글은 꿀튜브, 정글은 누가 뭐래도 꿀튜브죠.
예크!
이 새끼들 그냥 그거지, 일부러 나갔네.
볼라고?
아니 룬 잘못 들어가지고 그냥 바꾸려고.
아니야, 룬 볼 보고 볼 수도 있어. 보고 한 바꾼 걸 수도 있어. 리얼 나락이다.
네.
쟤네 레드인 거 같아 스타트.
아,
아 씨발 피 잘랐다.
이러면 이래도 이래도 top 그거 조심해.
아.
삼렙 삼 캠.
집중하자, 집중하자.
이거 bottom은 땡기는 게 좋을 듯?
이제 음.
아, 나 아까보다 스타트가 안 좋다.
위쪽이야, 위쪽 힘들어 그냥 생각.
존나 빨리 밀었는데 그걸 프리징 한다고? 미친 새끼. 나 지금 골렘에 와드 가능. 지금 아마 렉사이 보일 듯. 어, 이거 먹었다.
원래 어, 렉사이.
보이지? 렉사이. 이거 먹고 삼 캠프 삼, 삼렙 동선 돌 듯.
아, 서로 도.
일로 안 오니까 내려가서 칼날부리 먹을 듯 일단.
가, 가, 가. 그, 정화라도 빼, 정화라도 빼.
렉사이 지금 무조건 거의 칼날부리.
근데 거의
렉사이 칼라브리 나랑 똑같아 지금. 이제 다 먹.
솔킬인데 이거?
빠르고.
가봐, 너가.
아래 무빙 할게.
아, 니네 지... 오케이, 나 이렇게 나 있어.
음.
정신 새끼들. 아,
팀상 좋으니까 그냥 갈게.
아니 정화도 안 써. 그랩했는데.
여면 여기 살짝 조심인데 여진이랑 상관 상관없겠다.
오케이.
이제 끝났어, 쟤. 아마도 이제 늑대야.
삼렙 탑갱 올 수도 있으니까 약간만 살릴게. 혹시
이제 위에, 위에 안 살았대?
어, 삼렙 어 아니야, 지금부터는 top만 조심.
아니야 아니야 위도 조심해야 돼. 아니야 아니야 나, 나, 어, 난 여기서 올 수 있어.
미드는 괜찮아, 미드는 괜찮아. 근데 이제 어, 지금까지 안, 안 보였으면은 내가 봤을 때 블루일 가능성,
나 푸시하고 싶은데 조금만 참을게.
블루일 가능성 칠십 퍼센트 넘어. 어, 오케이 오케이. 지금부터는 안 참아도 될 것 같아. 시간 낭비 너무 심해서 절대 이건 지금부터는 아니야.
아,
<clears throat> 미드 주도권 있어, 지금.
음.
집 갔다 올까? 얘네 bottom 동선이고. 정화도 빠졌고 풀도 빠졌어.
아래야 여기야. 나랑 풀캠프 다 돌았어.
그렇지.
내가 아까 정수 템트리 가봤거든? 이거 초반에 이렇게 가니까 좋더라. 천삼백원 안 나오면.
나 지금 top 바로 찌를 수 있어. 이플 가능.
팔.
지금 타이밍 때 이플 가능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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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쭉쭉쭉.
정화는
아니다, 이러면 뺄게. 와드다.
정화는 내 탈진이랑 같이 돌아.
와드 시야까지 내가 지워주고 갈게.
나 아마 집 갈 것 같아.
이거지.
미드 와볼래요? 미드 와봐라. 얘 더블 받았다. 그거 먹고 바로 와.
바로 가볼게. 어, 바로.
더블 받았어.
<clears throat>
위쪽으로 갈게.
위쪽에 와드로, 어, 와드 아직 안 했어.
렉사 여기, 렉사 여기, 렉사 여기, 렉사
오케이.
갈게.
여기.
어, 레오나 할 수도 있어.
나 올라갔어.
레오나 올라갔어.
올라갈게.
나, 나 위치 들켰어.
나 올라갈게. 안 시켰어.
나 위치 들킴.
이제 나 레오나랑 레오나.
나 이거 와드 두 개 다 쓰고 갈게.
레오나 웬만해서 집이야.
어, 케넨 저기 텔. 케넨 타워에 텔 지금 육 분, 십 분 이십 초까지.
그럼 대포 먹을게.
렉사이 안 보인다.
최대한 막타로 먹어.
아마도 여기 올걸? 얘도? 렉사이 일단 안 보여. 아마도 집 갔다 다음에 얘도 다시 여기 캠프 올 거야 아마도.
나 이거 mid
와드 여기 두 개 했다. 여기밖에 지금 시야가 아마도 보일 텐데 이제. 집 찍은 다음에 여기 보였다. 여기 렉사 여기 렉사 여기 렉사 여기.
음, 보여, 보여, 보여.
야, 칼리 왜 안 와, 이 새끼. 튕겼어 또?
렉사 여기 안 먹고 왔다 나한테.
아니야.
나 약간만 빠져 있을게.
bottom dive는 안 되겠지?
될수, 아니, 아니, 딜교를 잘 안 해놔서.
그럼 그냥 미드에 텔 탈게.
렉사 여기. top 라인은 나쁘지 않아.
끌었어.
렉사 여기거든?
어, 그거 먹고
얘 이러거든.
뭐야?
어디로 가는지 봐야 될 것 같아.
아, 아, 내가, 아, 내가 먹지 말고 미안.
이거 나 bottom gank 먼저 돼.
아니야, 아니야.
나 먼저 할게.
얘 노플이야, 형. 노스펠이야, 노스펠.
어 갈게. 갈게.
지금 오면 킬이야.
갈게.
쟤들 집.
나부터 나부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내가 완전 살릴게.
렉사이 멀어?
링 아니야.
렉사이 멀어.
렉사 여기.
나 카정 쳐도 돼. 너네 이거 안 밀 거지 라인? 밀 거야?
밀을 거야. 밀 거야, 밀고 집. 난 밀고 집.
그래?
아, 킬 먹은 거 미안.
난 카정 치고 싶은데 여기 렉사이 위치 보여서
이 한번 긁어, 앞에다가.
야, 미드 라인 밀어봐.
네, 이제 쟤도 올 때 됐어, 슬슬.
미드 라인 밀어봐.
미드랑 밀라고?
어, 지금 여기 여기 이거 보자. 이거 보자. 여명 와봐.
이 대 삼 될 수 있다. 존나 못하네 얘네.
온다 일로.
그 씨발 새끼들 죽여버릴 거야.
미드를 보는 것 같은데? 나 육이거든?
내 생각엔 얘네 브이피엔 핑
아, top 갈게.
여기 렉사이 지금 내 위치 알아.
튀나봐.
진동감지 나 들켰어.
알아서 빠져. 해서.
음, 나 알아서 빠지고 있어. 이거 이제 용 치는 것만 와드 박아주면 돼. 나 근데 용 아닌 거 같아갖고 나 일단 이거 골렘 칠게.
어, 나 와드 없어. 갱제 형이 박아줘야 돼.
오케이 오케이. 나, 나 face checking 할게 용. 내가 face checking 한 다음에 나 집 갈게.
응, 나 박을 데 없어, 왜.
이거
이거 용합 용합 바이게까지 보자.
동선 어차피 반반이지.
그러면은 방금 근데 서포터 풀 빠졌어?
용합 바이게. 어.
형?
안 빠졌어, 안 빠졌어.
안 빠졌지. 원딜만 노플이야?
쟤도 아래 무빙.
원딜 팔 분?
쟤도 여기 있다.
용합 바이게까지 볼게.
이거 또 꼴 수 있을 것 같아.
나도 지금 가는 중. 나 근데 지금
원딜 노플이야. 잡았어 이거 형. 잡았어? 그냥 와?
렉사이 뒤 생각해.
그냥 왔어. 잡았어 이거.
렉사이도 아래 갈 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덧.
렉사이 아래. 여기까지만.
잡았나? 아, 아, 까비.
아, 큐 붙었을걸. 이큐 할걸.
렉사이 오면 thank you거든?
<clears throat> 미드에 더블유 계속 빼거든, 근데?
지금 빠졌어? 나 지금 미드 뛸 수 있는데.
어, 지금도 빠졌어.
나도 지금 봐줄 수 있어.
지금 쓸만해.
나 이풀 가능해?
지금 쓰, 궁 쓸만한데 풀고.
이거 먹을 때?
나 이, 이, 가마라
써 써 써 써
간다?
가마라.
써.
Go go.
뭐야 이거?
잡았어, 잡았어.
아, 씨. 나 풀 아꼈다 그래.
아, 대포를 쳐먹네 개새.
씨발, 그럼
야,
나 여명아
갱오라서.
이거 밀어줘 밀어줘 밀어.
밀어줄까?
어.
오케이, 오케이.
렉사이 top 갈 듯?
와, 나 근데 전판 럼블하고 와서 스마트 키 안 돼 있어.
어, 공 좀 늦은 것 같다. 풀 아꼈지, 여명아.
어, 스마트 키 안 돼 있었어.
다행이다.
나 와있어 형.
나 집 찍을게.
집 찍고 위로 올 거지?
나야 철거 한 번만.
지금 잠깐만 라인 상황 좀.
아래로 가야 돼?
근데 이거 bottom 계속 터뜨릴 수 있긴 해.
아, 그럼 bottom으로 가라. 아, 혼자 살아, 살아.
이 씨발 새끼들.
미안.
아니, 얘네는 뭐, 씨발, 우리가, 나 솔직히 기다린 시간이 너무 더 아까운 짜증난다, 또.
잡은.
그러니까 너 아니 왜 이렇게 못하냐?
아,
아니, 뭐, 이렇게, 이렇게 게임을 할 거면서, 씨발. 아, 씨, 또.
존만한 새끼들, 씨발. 할리 노플.
아니, 걔네보다 더 못하는데? bottom 어때?
저번에 걔네보다 더 못해.
Bottom 실력 차이 어때?
bottom 그냥 몰라 한 다이아?
나 다이아 상대하는 느낌.
어 다이아?
그래, 봐봐. 내가 김민교, 김민교가 올 것 같다 했다니까, 느낌이.
나도 다이아제드 같은데 좀.
아, 괜히 우리 조합이 이건 신경 썼다. 그냥.
하고 싶은 거 할걸. <laughs> 야, 야수하면 제킬.
나도 그냥 하고 싶은 걸, 아, 나 근데 하고 싶은 거긴 하다, 느낌.
내가 가면 라인 포기하고 가면.
갈게 그냥? 그냥 막 앞, 앞점프하고 난리 났는데.
아니, 미친놈들이네.
뭐야 저 칼리는.
연상 씨발로만.
<laughs> 아니, 미친.
이거 좀 지워줘.
너 뭐. 아, 진짜. 나 용가리 칠게 바로.
내가 우리 쪽 정글 한번 다 보긴 할게, 체크해.
아, 내가 칼리스타가 라인전 거... 광캐 아니야, 쟤?
야, 우리 정글도 안 먹는다.
너무
얘네 뭐 하는 거야?
쟤가 그거래. 일 등 세 번 찍은 애래. 전용인 서버.
여기 있어.
Bottom gank.
나 지금 나 이거 나 에, 여기 제드야, 제드.
야, 나 죽은 거 같긴 해.
아니, 원래 이러면 우리 정글 들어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 있어. 근데 얘
가, 살짝 아래 볼게. 살짝 아래 빼야 될 것 같아.
칼리로 갈 수 있는데. 안 될 것 같아.
빼, 빼야 될 것 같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죽은 듯. 와, 나 렉사이 소리.
야야, 일로 와봐. 여명아. 얘네 그거 라인 더 밀 것 같거든?
왜?
더 밀 것 같지 않냐?
가는데?
어, 이러면 빼자. 아래 동선 보여줘도 될 듯?
렉사이 죽었어. 또 삐끗한 거 같아.
나 지금 찍을게.
존나 귀엽네.
랜턴 태워줄게 형.
저쪽으로 다 먹고 있어.
아, 근데 나 베인 못해. 베인은 얘한테 질 수도 있어.
아, 캐넨 풀 스펠에다 궁 있냐? 탱탱아?
궁 없어. 궁 없, 나 궁은 서로 교환했어.
풀 스펠?
응, 풀스타.
아마도 쟤 지금 렉사이가 노릴 수 있는 밖에 없어.
얘 레오나 안 보여.
top 찌를 거거든? 몇 개 한 번만 캐넨 터지겠다.
어, 지금 딱 궁 없는 타임이고 내가 더 세. 케넨도 집, 케넨 집도 안 가고 텔, 얘 텔 있거든?
나 일자로 지금 붙어줄게. 너 각, 각 줘봐.
아니 방금 블루 먹었는데?
각 줘봐. 블루 먹었다고? 그러면 나도 jungling 할게. 해보 와야 돼.
와야 돼. 왜
뭐야?
제드 방금 블루 먹었.
안 와?
근데 누가
뭐야, 얘네 왜 여기 있어?
뭐야?
탑 돼? 안 보여.
아 뭐야? 얘네 왜 여기 있어?
그니까. 아, 나 안 보인다 했는데 안 보인다
얘기해주지.
근데 어쩔 수 없어.
플래시.
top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.
오케이 오케이.
얘기해줘서 어떻게 돼, 니가.
아 이거 제 이거 갱, 라데시가 한번 하자 해가지고 나도 했는데.
아, 나 렉사이 역행 본 건데 bottom 듀오.
뛰어도 될 것 같아.
어 봇 뛰고 올 줄 몰랐다 나도.
쟤들 안 보여.
top 너가 궁극기로 라인 클리어 한번 하는 게 좋을 듯? 되면? 근데 다 있을 수도, 네 명 다 있을 수도 있는데 캐넨 아마 내려갈 것 같긴 해.
쟤들 안 보여.
아마 그냥 궁하고 Q로 라인 클리어만 해.
일단 쟤들 안 보인다 계속.
어 너 야 혜성아 너 물리면 위험하지. 뭐해? 어 나이스. 어 쟤네 약하, 약하구나.
얘네
오 나이스. 존나 잘했다.
뭐야?
렉사이 여기.
야 근데 방금 좀 존나 위험했다. 쟤네 조금만
야, 미드 밀자.
어, 인정.
더, 더 컸으면 너 녹았어.
렉사이 위에 위쪽이다. 이번 라인에 해도 될 듯?
렉사이 여기, 렉사이 여기.
아마 미드 노리려고 하는 것 같아.
렉사이 여기야?
칼리가 좀 더
렉사이 여기야? 렉사이 여기야?
칼 칼리가 좀 더 못
그냥 얼리면 죽일 듯?
제드?
커서 다행이다.
음.
아 근데 근데 렉사이도 올 수 있고 케넨도 top에 bottom에 안 보이니까 조금만 조심해봐.
근데 안 올 것 같아.
음.
아, 근데 이, 아, 근데 여기서 쟤는 좀 약, 각 볼만하긴 했어, 살짝.
렉사이 칼날.
못 커가지고.
어 무조건 다이브 치는 각이었어 너 그거 막는 거.
미드 계속 할 거야? 어.
응, 해, 계속해.
그거 될것 같은데 계속.
그래.
얘네, 얘네 보트 안 보여?
보띠 아마 미드로 갈 것 같아서. 아니다 위로 왔는데? 얘네 왜 여기.
나도 직접 붙어줄 수 있어. 나 이거 칼라브를 먹을게. 아니요, 미드 밀었지?
응.
몰라, 이거 애매해.
여명 라인 니가 먹을 거야? 내가 믿고 간다, 그냥.
나 전령 칠게.
그래.
나 아래쪽 바위게 주고 나 전령 칠게.
레오나가 너무 안 보인다.
렉사이도 집.
우리 집 갔다 top 갈 거야.
나 근데 피가 없어서 집 갔다 와야 돼.
음, 오케이, 오케이. 상대 정글도 집이라 그냥 같이 우리가 어,
그래서 나 쪽으로 좀 붙어볼래?
팽팽이 나 텔이 있어.
나 전령 칠 거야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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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주는데?
바로 잡아. 바로 와. 바로 갈게.
내가 레오나 안 보이긴.
텔 탔다.
나 위쪽에 텔 탔어. 위쪽에.
아 저거 이거 일단
나도.
아래,
잡아. 얘 얘 걔 초기화했다.
아래로, 아래로.
살아?
나 죽어. 나 살려.
초시계.
스마, 스마.
나이스, 살았다.
어 나이스.
스마 클리어.
몇 명이 살았어. 나쁘지 않다.
나도 지금 뒤쪽에서 나 공지원 좀 이거 먹자.
어,
이거 먹고 영, 영락각 보자.
이거 봐주면 괜찮은데 풀 있어.
영락각 보자.
여명이 여명이 풀 있어. 이거 봐주면 괜찮아.
기다려봐, 하는 중.
얘네 텔 잘 뺐다. 나이스. 괜찮은데?
싸워봐, 싸워봐, 걸어봐.
아, 얘네가, 얘네가 타워치는
어야 야 무리한다. 개무리한다 이거. 아 까비.
칼리스타 공 생각해? 이거 여명 니가 가.
아니 뭐야? 왜 게임 저렇게 하냐 이거?
나 스킬 없어 일단.
일단 슬로우는 못 쳤거든? 나이스.
아니 얘네 뭐 그냥
나 바로 전령 칠게.
아니 쟤네 저렇게 게임하는 게 맞아?
먹어, 여명, 여명 먹어, 여명 먹어.
<laughs>
칼리스타 bottom이네.
어
존나 신기하게 게임하네.
아니 진짜 그냥 신기하게 하는 건 존나 신기해. 쟤네 싸운 거 아니야? 원래 원래 저렇게 해?
몰라.
쟤네 뭐 딛고 하는 거 맞아 근데?
내 얘기 할게.
아니 이거 방금 네 명 bottom top 미는 거 이거 맞아? 네 명이서 top 때리는 거?
뭘 타워 좀 들어가, 여기.
그냥 쟤네 뒤를 생각 안 해. 그냥 솔랭, 솔랭도 저렇게 안 하는데? 이상하게.
그니까 솔랭도 저렇게 안 하는데 왜 저렇게 하지?
와, 두 시간 기다리게 하고 씨.
이거 밀고 용하자.
아 그러니까 게임 내용이 괜찮아야 되는데 게임 내용이 너무 재, 재미없어.
화가. 그러니까. 아니, 그렇게 잘한다고 해가지고 좀 기대했는데. 지금 십오 초. 얘네 치고 있으면 우리가 먹을 수 있을 듯? 싸먹을 수 있을 듯.
아까 원딜이 없어도 된다고 한 게 원딜이 너무 못해가지고 있으나 말아서.
<laughs> 인정.
아, 아 그래서 사 대 오 하자는 거고.
그거 만하네.
아 <laughs>
어.
아, <laughs> 맞. 아.
전력 손실이 없었네, 쟤네.
쟤네는 그냥 뭐 있으나 말아네.
나 레드 먹을게.
어.
응.
아 근데 그거 알지?
우리 원딜 존나 잘 컸어. 그냥 툭 치면 죽을 것 같아.
뭔가 존나 기대했다가 딱 왔는데 아무것도 아니고 딱 그 뭐라 해야 되지?
한 마리 박아야 돼.
어렸을 때 약간 주사 맞으러 갔을 때 존나 긴장해가지고 아 존나 아플 것 같았는데 씨발 별로 아, 아프지도 않고 그냥 긴장 다 풀려가지고 지금 아무 뭐 그냥 뭐 아 그냥 아 이렇게 만담하면서 할 것도 아닌데 게임 씨.
<laughs>
어, 실망감이 개커.
나 초시 쟤네 뭐야? 서렌이야 뭐야?
나 그냥 막 꼬라박으면서 하고 싶다. 쟤들 아니 좀 녹턴하면서
아, 일단 첫판 퍼펙트로 이긴 다음에 두 경기 때 꼬라박으면서 하자.
어 최대한 안 죽으면서 할게.
첫 번째 쟤네 그냥 코 다 눌러줘야 돼.
아 우리 픽 좀 대충 하자 그냥. 전 다음판 그냥 족같이.
아, 나 노벤 할 거야.
나 가렌 같은 거 할래 그냥 다 씨발 그냥 족같아가지고.
나도 야스오한다. 미드 걸라 한다, 얘네. 케넨 쪽 보든가, 이거.
마스터이 아플까?
아, 근데
야 클템 형님 보고 계시면 네가 아무무 한판 해라 그냥. 내가 top 시원할게.
케넨 여기.
나 전령 있어?
케넨 위쪽이야.
전령 지금 풀 거야?
아니, 각 더 좋게 볼까? 어떡할래?
풀 거면 top에 풀던가. 일단 다, 다, 다.
여명 니 top 가봐. mid 한 웨이브 클리어하고 다 같이 올래.
오케이.
top, top 붙자.
요쪽 살짝만 봐줘, 나 갈.
응. 나 초시에 있어서 막 들어가도 되고. top에다가 풀게. 전령. 여기 케넨. 시야 여기까지 뭐. top 케넨.
왜 밀었어?
웨이브 어.
와 나 방금 제드한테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와 진짜 너무 <laughs> 들어가고 싶었다.
바로 풀게. 여기 케넨인 것 같은데?
케넨 여기.
어.
나 텔은 있고 미드 밀면서 붙어줄 거야.
음, 이거 밀었어. 얘네 뭐 쫄아서
음, 천천히.
삼 차 좀만 더. 어.
오질 못하는데, 그냥?
근데 저거
나, 나 top에서 라인 밀게, 그냥, 난.
해솔 있지 않아?
저기 아마도 있을 거야. 어, 있어 있어. 해설 있어.
해설이 있다고?
음, 저기 있어.
저번에 해설하더만, 거기서.
뭐 정글은 정글 먹지도 않고. 아, 씨, 뺏겼다.
이거 뭐야?
뭐야?
와, 지금 뭐 하나?
신기하게 <laughs> 못 저거. <laughs>
<laughs>
저거 뭐야?
나 잠깐만, 나 이거.
야, 또 뭐 쟤네 뭐하노?
나 이거, 이거 좀 다 파먹어도 되나?
오케이 된다. 아니 두 개 다 파먹어야 되나? 나 이거 먹.
야, 방금 플레이는 해설이 하- 뭐라고 말해줄까?
아, 잡을래 쟤들? 너 공 탈래?
쟤들 잡을 건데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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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W 빼야 되는데.
고고고 공 켜, 공 켜, 공 켜, 공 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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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, 가. 닥쳐 이 새끼야. 알겠어.
아, 근데 방금 탱탱이 센스 좋았다.
<laughs> 뭐?
어, 더블 받은 거.
아, 이거 당연하지. 지금 무조건 잡는 거다.
아, 근데 이거는 기본이긴 해 솔직히.
아니, 녹턴 별로 안 해보, 안 해봤다 해가지고.
아니, 많이 해봤어. 나 삼십 판 했어.
아, 그래?
어, 본캐에서 나 녹턴만 했어.
와, 블루먹 빡세네 리산드라.
아니,
칼리 잡자. 칼리 잡자.
난 궁 없다.
이제 정화야.
칼리 잡자.
배치기 써도 돼.
잡기 힘들어 보여.
근데 레오나 물면 이거 칼리가.
아,
아,
잡았어 잡았어. 이열풀 쓸라 했는데 얘네 공도 안 써주고. 뭐야? 뭐야?
탈진 나이스.
나 렉사, 렉사이 풀친다.
나는 죽었네.
야,
뭐야?
난 죽었거든?
형 내 컷.
천천히 천천히.
컷.
대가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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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빨놈들 인장질 존나 했어.
아, 그래도 칼리스타 뒷무빙 치네?
<laughs>
너무 강한 느낌이었는데.
그니까.
아니 이거 약간 애매했어.
와, 방금 뭐야? 그냥 원컵 나버리네.
누구한테? 너 원콤 났어?
정수인피 이래.
캐틀이 십칠인데.
야야 니는 위험하다. 밀거야? 얘네 안 막는데?
아, 그냥 갱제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하고 싶은 대로 해. 그냥 하고 싶은 건 다 해.
나 bottom에 텔타 때문에.
야, 삼용가리 한 다음에 쟤네 그 바뀐 거 보여주자. 패치된 거.
이미 바뀐 거 아니야?
아니 쟤네 서 아직 안 바뀌었대. 근데 아, 알고 있대.
어, 아, 까비.
아, 캐는 죽이고 싶다. 안 되겠다.
용 가자.
오케이, 형 바로 가자.
부시에서 안 나오는데.
<laughs> 안 나, 무서워갖고.
미니언 데려. 이거 미니언도 되나?
야, 이렇게 다섯 명 와봐. 가만히 서 있게. 여기. 야, 여기 서. 야, 가만히 서 있자. 야, 서, 써라. 야, 쓰레쉬 옆에 서라. 어, 가만히 서 있자.
얘 왜 안 와?
안 해, 그냥. 이거 뭐 또 나간 거야? <laughs> 또 나갔나?
<laughs>
그만 좀 나가라, 이씨.
진짜 돌아버리겠네.
와, 내가 죽는 거였는데 살려주는 거야?
갱제야!
게임 안 하는데?
포탑 세워, 포탑 세워, 그냥. 포탑 세워, 그냥. 온다.
아니야, 근데 이 경기 이거 아 이거 이거 뭐가 없다?
뭐하노? 얘 왜 나, 나 따라오노? <laughs> 레전드.
게임하기 싫나봐. <laughs>
와.
야, 때려봐라, 쟤 좀. 쟤 좀 때려봐라.
개새끼들. 이빨로 족밥새끼.
와.
뭐 십이 시였는데. 정신 좀 주세요.
그냥 fuck you나 먹으라 해. 개새끼들. Fuck you, fuck you.
진짜 씨벌놈들.
어? 아유, 빡세.
아니, 씨발, 실화야? 두 시간 기다리고 게임 십 분 하는 거 실화냐고, 씨발, 이거.
<laughs>
하, 진짜 존나 못하는 새끼들.
아니 챌린저 팔백 점, 칠백 점, 칠백 점, 천사백 점.
아, 뭔 소리야.
야, 이 씨발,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들 그거야.
우리나라 이거 다이아 일만 치도 못해.
아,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들 그 챌린저 칠백 점, 엠엠알 칠백 점인데 잘못 데리고 왔다. <laughs> 내가 봤을 때 엠엠알 칠백 점, 엠엠알 팔백 점이야, 내가 봤을 때.